네, 아우디입니다. 요 앞에도 아우디, 저 안에도 아우디. 정말 많이 <laughs> 오는데요. 고장이 그만큼 많습니다. 자, 지금 이 A6 같은 경우는 모니터 문제예요. 모니터 화면이 네, 나오지 않고 있는데 지금 컨트롤 패드 쪽에는 문제없이 미등 들어오고 작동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소리도, 네, 소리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컨트롤은 다 돼요. 이 부품상에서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. 단지 화면이 이렇게 켜지지 않는 고장이죠. 뭐 너무 많이 보셨죠? 너무 많이 저희가 수리를 하기도 했고요. 음, 이 안에 있는 모니터 쪽에 보드, 그 다음에 케이블 쪽에서 문제가 생기고, 네, 수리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어, 저희가 지금 막 차들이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어서 일단은 여기 벤츠, 안쪽에 그랜저, 요 앞에 아우디, 그 뒤에 또 아우디, 네, 요거 다 손 보고 이제 작업은 진행할 거고요. 네, 바빠요. 그래서 저희가 꼭 예약을 해주시고 오시라는 게, 그냥 오시면 작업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예약해 주셨기 때문에 네, 작업 마무리하고 바로 수리 시작할 거고요. 수리 시간 네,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자, 아우디 모니터 수리가 잘 끝났습니다. 설마 이거 이렇게 안 들어오는 채로 계속 다니시는 분들 없겠죠? 네, 뭐 나 화면 안 나와도 돼 하고 쓰시는 분들 없을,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. 네, 아우디인데요. 그래도 수리하시고 타셔야죠. 자, 지금 이제 기본 화면들은 뭐 다 잘 나올 거예요. 왜냐하면 모니터로 오는 신호랑 그 케이블 보드 같은 데서 문제가 돼서 나타난 증상이지, 실제로 MMI 기능 자체는 크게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네, 뭐 다른 기능에서 문제가 발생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다 잘 되죠. 음. 네, 이렇게 잘 되고요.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. 네, 이게 뭐 카메라도, 후방 카메라도 그렇고요. 또 한 가지가 뭐 차 정비할 때 세팅하는 거, 요런 게 다 이제 MMI 들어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네, 화면 안 나오면은 결론적으로 지속적인 차량 운행은 좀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빨리 수리하시는 게 좋고요. 자, 이렇게 모니터 들어왔다 나갔다 해도 전혀 문제 없이 잘 작동이 됩니다. 이 폴딩 방식이 문제예요. 문제인데 뭐 이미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으니까 네, 고장난 차량들은 잘 수리하시면 되고요. 수리만 하면 문제 없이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그런 걸 도와드리는 회사니까요. 네, 아우디 A6 C7 모델 모니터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작업 시간 한 1시간 반에서 한, 아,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생각하고 오시면 되세요. 감사합니다.